시간을 내 맘에 꼭 가득 안고 살아.
니체가 생각하는. 니체는 이제 이 소설을 통해서
지난 세월에 커져버린 그대가 나의 꽃이 되어 짙어져버린 오늘이 그대에게
에이, 이건 아니지.
고마워. My love is a flower in your hands. 우리의 시간이야. I'll give you something unforgettable. 영원한 마음이야.
야, 말리서 간다고 지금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운 시간들은 물끄러미.
살짝 좀 무서운 느낌이 좀 있었던 게 명민이는 덕산도 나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집도 잘 가는 편은 아니고 그리고 전산실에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하루 종일 도서관에만 있었는데 좀 그게 무서웠어. 이해가 안 갔거든. 그리고 휴대폰도 거의 한 고등학생 되면서 생겼으니까 좀 살짝 독종 느낌? 이런 게 좀 있었지, 처음 봤을 때는.
일단 딱 첫인상만 봤을 때는 뭔가 약간 뿔테 안경 썼는데 약간 좀 그런 조용해 보이는 외형과는 달리 뭔가 내면의 그런 어떤 똘끼 같은 게 보였으나 아쉽게도 저학년 때는 그런 모습이 없더라고. 되게 조용하고 책 좋아하는 친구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지.
오명민 처음 봤을 때? 전교 1등 할 것 같은 사람. <laughs>
되게 뭔가 착하고 여리고 화 안 내고 뭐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아.
그리고 조용하고 착하고 그 약간 무슨 낙으로 사나 약간 그런 느낌도 들 정도로 그냥 항상 도서관에만 있는 친구?
착하고 얌전하고 조용하고 존재감 없고.
널 처음 봤을 때? 네, 이건 너뿐만이 아니라 난 우리 학번 남자애들 처음 봤을 때 진짜 너무 싫었어. <laughs> 근데 너는 애들 중에서는 나름 약간 머리가 있는? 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 그래도 나름 브레인의 그런 느낌이었지.
1학년 때 입학하면 그런 거 하잖아. 다들 방 언니들이 막 잘생긴 오빠 누구야? 막 자기가 누구랑 뛸 거야 했는데 누가 명민이 어때? 이랬다? 근데 누가 이렇게 개정색하고 명민이는 안 돼. 천연기념물이야. 명민이는 건들지 마. 이랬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명민이가 누구지? 했는데 오빠였어.
일단 잘생겼었어. 그리고 2학년답지 않게 키가 꽤 컸고 사람이 좀 선해 보였어.
요가 나는 귀여운 잘 챙겨주는 형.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도서관에서 책 많이 읽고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 나 그냥 그런 사람들 좋아했던 것 같아. 그냥 뭔가 도서관에서 책 읽고 똑똑해 보였거든. <laughs> 많은 거 많고 그래서 그냥 친해지고 싶었어.
진짜 조용하고 막 친구들하고 이렇게 잘 놀지도 않고 맨날 책만 읽고 그러는 사람? 어떻게 저렇게 잘 읽지? 약간 이랬어.
이 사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아닐지도 모르겠다. <laughs> 뭔가 나쁜 의미로 진짜 막 사람 아니다, 막 인성 빠졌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clears throat> 진짜 뭐 로봇 같았어.
그때 아직도 형 처음 봤을 때 기억나는 게 간디학교로 왔는데 근데 너무 심심해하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먼저 밥을 받아가지고 앉아 있었는데 형이 밥을 뜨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빠가 저 애한테 가서 말을 걸어봐라. 근데 이제 키가 나랑 비슷하니까 나랑 동갑일지 아닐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난 형한테 처음 나갔을 때 동갑인 줄 알고 다가갔던 기억이야.
한 명씩 있는 평범한 사람 처음 봤을 때는.
좋아하는 게 확실한 사람? 그래서 이미지도 약간 뚜렷한 사람?
주모를 처음 봤을 때는 어른 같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4학년 같지 않고 선생님 같은 느낌이었고 뭔가 실제로 딱 얼굴 봤을 때는 뭔가 길고 크고 똑똑해 보이는 <laughs> 느낌?
약간 옛날에 정말 조용하고 이렇게 반에서 잘 눈에 안 띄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지. 반에서 눈에 안 띄거나 이러진 않지.
되게 그냥 기계 같았다? 옛날에는? 진짜 막 잘 웃지도 않았어. 욕도 안 하고 우리가 막 뭐 이상한 개그 해도 진짜 안 웃고 약간 그랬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너가 먼저 막 이상한 말 하고 진짜 그냥 성격 완전 정반대로 바뀌었지. 진짜.
1학년 때랑 지금이랑은 완전 많이 성격이 달라진 것 같아. 막 같이 엄청 잘 어울려서 놀고 그러면서 훨씬 더 뭔가 웃음도 많아지고 활기차지고 뭔가 이제 진짜 자기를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또 보면은 예전보다 더 활발하게 같이 놀고 책 읽는 모습보다 친구들하고 같이 노는 모습이 더 많이 보이고 말도 약간 표현이 서툰 게 정말 많았는데 점점 표현도 잘하고 친구들한테도 자기 감정 조금씩 잘 얘기하고 예전보다 그런 게 보였어.
처음 봤을 때보다 확실히 좀 감정이 생겼다 해야 되나, 사람이? 원래는 좀 깡통 같았는데 5, 6학년쯤 되니까 좀 감정이 생긴 것 같더라고.
확실히 사람으로 좀 변했다. 로봇에서 심장이 좀 생겼다.
좀 더 솔직해진 느낌?
옛날에 형은 조용하고 그냥 자기 할 것만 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 좀 더 활발해지고 사람들이랑 교류를 좀 더 잘하고 그러면서 자기 진로를 똑바로 제대로 잡고 그거에 대해서 노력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성인에 좀 더 가깝게 변했다고 생각해.
로봇 그 자체였는데 일단은 뭐 욕도 하고 되게 사람의 활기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뭔가 감정도 많이 생기고 또 많이 친해지면서 많이 그랬던 것 같아.
확실히 자신의 주관이 생기고 확실히 1학년 때보다 삐뚤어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게 나쁘지 않다 생각해. 좋아. 너무 바르면 재미가 없잖아. 자신의 생각이 뚜렷해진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보는 이미지는 늘 한결같았거든. 근데 남이 보는 형의 이미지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 특히 막 너무 외향적으로 바뀐 것 같아서 보기 좋고.
그냥 항상 한결같은 사람인데 친해지는 것과 안 친해지는 게 좀 갭이 커. 응. 그냥 몰라, 그게 1, 2학년 때랑 지금 갭인가?
뭔가 그때는 무서웠는데 지금은 <laughs> 뭔가 이렇게 좀 더 동글동글해진 느낌? 약간 <laughs> 이게 약간 친해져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너가 논문 쓸 때 별자리 그거 있잖아. 그때 민혁이, 너, 나 이렇게 셋이서 밤마다 별 사진 찍는 그 순간들이 가장 재밌었지. 그 6년? 6년 하면서 그 순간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
사실 그러니까 뭔가 딱 너 생각했을 때는 그냥 경당메이트 완전 막 경쟁도 엄청 하고 막 그 어린 마음에 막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막 그랬던 거랑. 근데 뭐 처음에는 실력 차가 막 여기저기서 많이 났어도 뭐 나중에 같이 잘하게 되고 막 같이 공연도 엄청 뛰고 고참이 됐을 때 같이 경당에서 막 누구 가르치고 그랬던 것들 가장 생각이 나고.
연애를 하니까 핸드폰 샀을 때랑 <laughs> 별자리 알려줄 때 형아 논문 쓰면서 그리고 커피 많이 마신 거 다 그냥 자주 일상이 기억 남는 거지.
그때 다소방과? 그거 할 때 같이 밀가루 던지면서 놀았던 거.
특히 또 인턴을 같이 했잖아. 그러면서 뭐 자취를 같이 하면서 힘들었던 거 얘기하고 또 의외로 너랑 시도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 좀 말하긴 좀 애매하긴 하지만은 그런 것들을 많이 그런 자리가 없었다면은 아마 너랑 단둘이 그런 시간을 보내진 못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같이 자취했던 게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
1학년 때 밭에 가서 같이 맨날 물 주고 재훈이랑 너랑 그렇게 맨날 밭에 가서 놀았던 것도 기억이 나고 우리 집에 와서 놀았던 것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너랑 인문학 할 때 인문학 때려치고 <laughs> 새벽에 그 기숙사 뒤에서 박스 깔고 누워가지고 별똥별 보고 했었던 것도 되게 추억이고 너랑 민혁이랑 이제 여러 심적인 얘기 많이 하면서 관계가 탄탄해진 그랬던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나는 밤산책이랑 저수지 갔던 거. 일단 밤산책 때는 그냥 밤산책이랑 4.19는 그냥 떨렸고 그때는. 그리고 저수지는 그냥 저수지가 진짜 이쁘고 뭔가 조용해서 좋아하는데 같이 가가지고 사진도 찍었었고 <laughs> 놀고 대화도 나누고 같이 계곡 보고 그 보면은 중간에 약간 이렇게 기둥 같은 데 있잖아. 거기 또 들어가 보고 했던 게 기억에 남아.
내가 말해도 되나? 그래? 그때 언제지? 5학년 때 딱 헤어지고 왔을 땐가? 아, 말해도 돼? 상관없어? 아, 딱 그 친구와 헤어지고 와서 그냥 쌍욕 박으면서 <laughs> 반을 날랐던 그게 진짜 내 인생에서 제일 너의 강력한 기억이야. 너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기억이 딱 그날이었어. 아직도 기억나.
초콜릿 그 뭐지? 화이트 초콜릿이었나? 그거 사다 줬을 때 <laughs> 그 언제였지? 언제 한번 화이트 초콜릿 사다 줬었는데 그게 좀 기억에 남는다. <laughs> 아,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닌가? 그것도 기억에 남고 그리고 그 라이트룸 책 줬을 때 그때도 좀 그리고 그거 이렇게 읽는데 종이가 하나씩 하나씩 있는 거야. 그래서 그것도 좀 기억에 남고. <laughs> 아, 좀 감동적이었어.
아, 진짜?
응.
아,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더 이상은 아니지만 내가 경당했었을 때 그때 같이 공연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 그때 워낙 <laughs> 같이 혼나기도 하고 열심히 연습하고 그리고 공연하고 그러면서도 실수 같이 하고 그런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 같이 공연했던 그 순간들, 그리고 같이 연습했던 거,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재밌게 했던 거 아닐까.
이렇게 같이 오래 있던 기억은 없어서 이렇게 막 되게 어떤 순간 이렇게 말하면 잘 떠오르진 않는데, 근데 항상 오빠가 이렇게 복도 지나가면서 인사를 진짜 많이 해줬어. 응. <laughs> 되게 밝게 인사를 해줬는데 그게 약간 이렇게 계속 쌓이다 보면 아, 약간 진짜 친절한 사람이구나 이런 걸 좀 느꼈을 때가 있었지.
이번 연도 6월. <laughs> 홍대에서 갑자기 만나서 밥 먹었어. 그때 태경이랑 양민혁이랑 오빠랑 이렇게 먹었는데 그 조합이 너무 일단 웃겼고, 근데 웃긴데 막 어색할 것 같으면서도 잘 놀지 않았어? 근데 되게 재밌게 잘 놀았어. 그래서 그게 제일 웃겼다. 어이없었어 사실 좀. 그렇지 않아? 어이없게 웃기지 않았어 그때?
어, 옛날에 뭐 형이 한준이랑 되게 친했었는데 그때 뭔가 나도 형이랑 되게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막 한준이 그때 막 형한테 반말을 했으니까 명민 이러면서 계속 했으니까 근데 그게 어린 마음에 너무 부러워가지고 이제 나, 아, 형이랑 이제 얼마 정도 친해지면 반말할 수 있냐 약간 이런 걸 물어봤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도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기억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기억인데 그때 우리 같은 방 했을 때였나 203호였나? 그때 나랑 형이랑 기범이랑 이렇게 셋이 다락 올라가가지고 잔 적이 있었대. 그때 진짜 엄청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다락에서 셋이 옹기종기 붙어 자고 딱 아침에 해가 들어서 일어났는데 기범이가 너무 귀여운 거지. 그래서 형은 자고 있었고 이기범이는 나 이러고 있다가 이기범이 너무 귀여운 거지. 그때 애가 이렇게 동글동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너무 그 귀여운 거를 오래 보고 싶은 마음에 이호한테 와, 진짜 너 졸업할 때까지 이채영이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형이 갑자기 이렇게 자고 있다 갑자기 벌떡 일어났는데 뭐? 이채영? 이래가지고 <laughs> 그게 일단 제일 기억에 남고.
이번에 처음으로 짝꿍이 됐는데 재밌어요. 그리고 하는 헛소리에 다 받아줘가지고 재밌고 노래를 틀어줄 때 항상 제 관심을 갖는 것 같으면 같이 들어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친절한 짝꿍은 처음이라 기억에 남는 것 같고.
그냥 뭐 최근 일로는 짝꿍을 했었던 거고, 짝꿍을 해서 그때 5학년 때 짝꿍도 하고 막 진짜 뭐 겹치는 거 엄청 많이 했잖아. 막 등말수도 하고 아무튼 뭔가 그런 그래서 뭔가 그치, 5학년 때 약간 너랑 뭐 하는 게 엄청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뭔가 3학년 때 그 너가 잘살 장관하고 내가 잘살 부원일 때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좀 약간 처음으로 친해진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뭔가 기억에 남는 순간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그 두 개가 뭐 너랑 있었던 것 중에서는 기억에 있는 것 같다는 느낌. 아, 양승혁이랑 그때 그 뭐냐, 양승혁 유튜브로 돈 벌겠다고 그 기타 치여서 덕산 나갔던 거 그건 좀 기억에 남는다. 그때 개꿀잼이었는데.
사실 학교에서는 크게 떠오르는 게 없는데 학교 들어오기 전에 이제 불놀이 하던 거랑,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제 크게 하던 데서 우리 불을 더러워서 옆에다가 조그맣게 했었어. 우리 불이라면서 하던 거랑 뭐 도서관에서 놀던 거, 그런 게 좀 기억이 많이 나네.
우리 경당 같이 합숙 갔을 때 그때 화성에 이제 숙소 잡아서 놀러 갔을 때 빛나는 그 다리 기억나? 이렇게 거기서 같이 막 뛰어놀고 숙소 가서 막 카드를 이렇게 막 성 쌓고 그게 가끔씩 갤러리 보다가 있어서 그거 보면서 그때가 제일 좋았던 추억, 즐거웠던 추억.
고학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뭐 만든 영상 같은 거 보면서 뭐 나도 이렇게 영상 뭐 이래 이래 저랬다 하고 그냥 어쨌든 나도 옛날에 영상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나 그런 것도 많이 알려주려고 하고 나도 막 배우려고 막 너한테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그랬던 시절에 물어봤었고 그런 것들이라든지 그냥 나는 사실 너가 그동안 너무 조용하게 그렇게 잘 지냈었다가 갑자기 막 이렇게 활기찬 모습으로 나타나니까 물론 옛날에는 솔직히 좀 거리낌이 있었지만 요새는 그래도 그런 좀 어색한 거리낌 없이 그냥 편하게 그냥 대화할 수 있어서 꽤 좋았던 것 같아. 그냥 그런 순간순간들이 좋았던 것 같아.
오명민? 완전 비밀스러운 사람. 의외인 점이 많지 않아? 조용한 듯? 갑자기 좀 친해지면 와! 갑자기 이러고 또 좀 내향, 좀 조심한 듯 하면서 갑자기 와! 이런 사람. 하지만 그런 점이 멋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또라이.
<laughs> 많이 타락했어. 근데 <clears throat> 또라이가 <clears throat> 나쁜 의미의 또라이가 아니라 너무 급발진 <laughs> 캐릭터가 돼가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상당히 마음에 들어.
감독 같다? <laughs> 아, 맨날 그냥 카메라 들고 다니고 이런 거 봐서 그런지 뭔가 진짜 사회에 있는 감독은 오빠가 될 것 같은 느낌?
지금은 약간 이런 뭔가 카메라나 약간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거 약간 올라운더 느낌의 친구고 우리 반에서 가장 장래가 유망한 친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항상 하고 있어. 약간 이런 거 잘 다룰 줄 아는 거 보면 진짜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능력자? 이런 느낌? 약간 뭐랄까 할 줄 아는 거가 많은데 또 잘해. 그래서 막 공모전 같은 것도 많이 나가고 그래서 약간 능력자 느낌?
형은 일단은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고 내 입장에 약간 거짓말을 해도 그게 장난으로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아 장난이야 라고 바로 말하는 느낌이고 하여튼 좀 내 생각에 거짓이 없고 형 그리고 거절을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부탁을 받았을 때 형이 거절을 잘 못하고 맨날 밤 늦게까지 뭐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 부탁 받으면은 열심히 하고 굳이 막 누가 부탁하면은 다 받아서 해주던 되게 열심히 해주던 그런 이미지로 남아있지.
소중한 사람? 그냥 진짜 가까이 있고 가족 다음으로 진짜 가까이 있었고 물론 친구들도 있지만 그냥 진짜 친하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사실 너는 없으면 안 될 존재긴 해. 그 학교도 그렇고 개인적인 친구도 그렇고 항상 뭔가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은 애들이 다 너한테 물어보잖아. 나도 너한테 물어보고 항상 넌 꼭 필요한 존재였어. 모든 순간이 넌 꼭 항상 필요한 존재였어. 살짝 좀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는 다 지식이 좀 <laughs> 많은 것 같아서 항상 좀 유식했지? 많이.
사실 어떤 순간에 갑자기 한순간에 확 편해져가지고 되게 보고만 있어도 뭐 기분 좋은 친구?
되게 든든한 존재 같아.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내가 뭔가 이렇게 잘 안 풀릴 때 오빠한테 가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항상 해결이 되고 약간 스승님?
오, 좋다.
스승님?
넌 최고의 제자였어. 원래 학교 들어올 때 다 멘토 정해주잖아. 그때 박연우 형이었거든. 근데 <laughs> 박연우 형보다 이제 형아가 더 멘토처럼 잘 대해주지 않았나. 그때 내가 우리 학년 애들보다 형이랑 더 붙어 다녔던 것 같기도 하니까.
지나가다 마주치면 반가운 사람?
친구들 엄청 생각하고 막 부탁도 잘 들어주고 자기 일할 때 멋있는 사람?
딱 그 다 애들마다 그 얘한테는 어떤 재미가 있고 얘한테 어떤 재미가 있고 딱 그런 게 있거든. 너랑 놀 때는 완전 마냥 웃는 그런 즐거움. 그냥 딱 그 재밌다의 그 표본의 그 재밌음이야. 되게 깨끗한 재밌음. 뭔 느낌인지 알지?
그냥 졸업하고도 가끔씩 만나서 놀고 싶은 친구?
제일 친한 친구기도 하고 나도 뭔가 편하게 다가갈 수 있고 그냥 뭐 불알 친구지.
네, 나에게는 되게 편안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같은 사람이기도 하고요.
학교 사람 중에 제일 오래 봤고, 같은 데 살고, 같은 동아리 선배?
뭔가 개그 코드가 잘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엄청 웃긴 친구였어, 나한테. 나한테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엄청 편한 사이고 잘 맞는 것 같아.
난 그냥 한 번도 불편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처음 만났을 때부터. 왜 그런지 딱히 모르겠는데, 아, 형이 성격이 좀 모난 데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뭔가 친구 관계에 있다 보면 내가 뭐 그 사람한테 실수를 해서 불편해진다거나 뭐 안 맞는 게 있다거나 해서 뭐 다가가기 불편해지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얘기를 안 했다고 해서 불편해지거나 뭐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형을 생각해보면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
내 학교 생활에 대한 멘토는 형일 수 있겠고, 그러니까 내 친형, 정원 같은 사람이라면, 글쎄, 친구 관계에 대한 사람은 형이겠다. 저 사람을 따라가고 싶은, 그냥 두루두루 지나고 특별하게 이렇게 막 안 좋은 사람은 없는. 그게 사람이 다른 사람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되진 않더라고.
이렇게 옆에 그냥 있으면 자꾸 말 걸고 싶고 자꾸 이렇게 쿡쿡 찌르고 싶은 사람.
뭔가 내가 뭐 할 때 도움이 필요하면 선뜻 도와주고, 그리고 어려운 거나 고민 같은 거 있으면 서로 나누고, 약간 그런 고민들, 깊은 고민 같은 거 나누는 것도 어렵사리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같은 동아리 하는 형이기도 하고 선배기도 하고 가장 친한 형이기도 하고 뭐 즐거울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항상 같이 해온? 졸업하고도 형이 졸업하고도 내가 졸업하고도 계속 기억날 사람?
재밌기도 하고 뭔가 가끔씩 한 번씩 빵빵 터뜨리고 뭐 노트북이나 뭐 카메라를 뭘로 막 뭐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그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멋있지 되게.
친구와 친구. 그러니까 친구와 친구가 있지만 그 친구를 더 챙겨주고 그리고 또 뭔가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었었던 것 같고, 뭔가 직접적으로 그러진 않았어도 뭔가 내가 느끼기에는 그랬었던 것 같고, 나는 그런 사람들을 정말 좋아하거든. 되게 밝은 영향을 주는 친구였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지. 물들이기도 쉽고 <laughs> 진짜 5년 동안 이거는 다 그럴 텐데 정말 너한테 5년 동안 아마 많은 걸 받은 애들이 많지 않을까?
졸업 축하드립니다, 영미. 네.
진짜 좀 너무하다 생각해. 뭐가? 어떻게 우리를 두고 갈 수 있는가?
해줄 말은 평소에 다 하잖아.
별일 없이 잘 <laughs> 살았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오명민 짱!
졸업 축하해.
졸업하고 잘 지내.
그래서 잘 되길 바랄게.
열심히 잘 살고 그랬으면 좋겠다.
당장 17이 졸업한다고 생각해도 좀 감회가 이상한데 형이 졸업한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더 그게 확 오는 것 같네. 잘 돼서 봤으면 좋겠다.
졸업해도 잘 지내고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 <laughs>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르고.
저희 명민이는 진짜 착하고요. 기술이 정말 뛰어납니다. 명민이랑 같이 놀면 재밌고 명민이 진짜 한 사람밖에 안 바라보거든요. 만약 나중에 <laughs> 명민이와 결혼할 사람이 생긴다면 진짜 부럽습니다. <laughs>
일단 졸업해서도 잘 지내고 너가 하고 싶은 일 계속 꾸준히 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laughs>